나온 삼동 미령동 행정복지위원회 서동완 의원입니다. 관례적 인사는 생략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군산시의회 제구 대 그리고 민선 팔 기 군산시 집행부가 출발한 지도 어느덧 삼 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임기는 사 년 중 일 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면 기대보다는 실망이 컸고 희망보다는 안타까움이 더 많았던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군산 새만금 신항과 동서도로 등 새만금과 관련된 현안들로 인해 시민들은 대규모 집회를 열었고 의회와 시민사회단체는 두 차례에 걸쳐 삭발과 단식을 했습니다. 이제 군산시의회 특별위원회는 지난 삼 일 전북특별자치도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전북특별자치도는 정치적 계산이 아닌 산업 경쟁력 강화와 국가 항만정책의 일관성 유지를 위해 원포트 무역항 지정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본의원도 이 주장에 적극 지지하고 찬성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전북특별자치도에 요청한 공정과 합리성이 군산시의회 그 어디에도 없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최근 군산시의회에서 벌어진 군산시의회 윤리특별위원회와 군산시의회 의원 징계 과정을 보면 내로남불, 갈짓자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기준 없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군산시의회 의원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규범 등에 관한 조례 제십팔 조 제이 항에 따르면 의장은 별표 이의 징계 기준 중 어느 하나에 위반한 경우 즉시 본회의 또는 윤리위원회에 회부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별표 이의 징계 기준 중 위법이 아닌 행위에 대한 징계 조항은 존재하지 않으며 폭력이나 모욕에 대한 명확한 기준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폭력 행위에 대해서는 공개 사과 조치를, 모욕과 관련된 세 건 중 두 건은 징계 대상 아님으로 결정하면서 본 의원에게는 중징계 출석정지 삼 일을 결정한 것은 대체 어떤 기준에 의한 것입니까? 법의 지식이 없이 이해관계에 따라 본 의원 같은 차별받는 결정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지방자치법 제육십오 조 이 항에서는 윤리특별위원회가 징계 심사에 앞서 윤리자문심사위원회 의견을 청취하고 이를 존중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징계 결정은 자문위원회의 의견을 무시한 채 의원 간 이해관계에 따라 재단되어 버렸습니다.
이는 법과 조례에 기반해 판단해야 할 군산시의회 윤리특별위원회가 오히려 법과 조례를 무시한 행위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지난 사월 사일 오전 열한 시 헌법재판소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건의 판결이 있었습니다. 많은 예측과 우려 속에서도 헌법재판관 팔 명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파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판결은 진영 논리나 대통령 지명 여부를 고려하지 않고 오로지 법적 지식과 양심에 따라 결정된 것입니다. 이 결과는 정의의 실현이자 국민의 승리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성향 때문에 우려한 재판관들이 내린 전원일치 판단을 보면서 양심적이다, 진정한 판사다, 국민을 위하고 대한민국을 살렸다라고 국민들은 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군산시의회 징계와 헌법재판소 판결을 감히 비교할 수는 없지만 군산시의회 윤리특별위원회와 군산시의회는 위에서 말씀드린 동료원 징계가 윤리심사자문위원들의 의견을 존중하여 평양성 없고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고 누구의 지시도 없이 본인 스스로의 판단인지 양심에 손을 얹고 자신 앞에 떳떳한지 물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실추된 군산시의회의 신뢰 회복을 위해서라도 지금이라도 스스로 철저하게 깊이 성찰해야 할 것입니다. 본의원은 이 자리에서 구대 의원 등원 때 했던 의원 선서를 하면서 군산 시민들 앞에 다시 한번 각오를 다지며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선서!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국민의 권익 신장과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의원의 직무를 양심에 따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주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남삼동 미령동 시의원 서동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